예, 이제 13층 칼블록까지 잡고 내려왔어요. 예, 그 방범창 때문에 13층 주인 그 사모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제가 이 12층은 100만원 받았어요. 13층은 70만원 받았단 말이죠. 왜냐면 그 12층에 물을 잡기 위해서 덤으로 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덤으로. 그리고 70만원 받아가지고 그 제가 지금 13층 이틀 일했단 말이죠. 그러면 덤으로 한다 셈 치고 자재비는 경비까지 치면 한 30만원, 최소로 30만원 나간다 치고 70에서 30만원 빼보면 40만원이죠. 근데 지금 반대편을 또 해야 돼요. 그러면은 40만원 남은 돈 가지고 또 하루나 이틀을 더 해야 된단 말이죠. 근데 거기다가 또 방범창을 저한테 뛰래요. 그러면은 70에서 40만원 남는 거 뒤에 하루를 더 한다 쳐도 그 40만원 일단 그 3일 일했다 쳐도 얼마예요? 40만원 가지고 하루 10몇만 원이에요. 10몇만 원, 13만원 되겠네 하루 일단. 근데 안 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. 변수가 많은 곳이라. 그럼 4일 일해요. 그럼 일단 10만원도 안 나와요. 근데 방범창까지 저한테 뛰라고 해요. 그럼 하루 얼마 벌겠어요? 한 푼도 못 버는 거예요. 며칠을 쎄빠지게 일하고. 와, 나 진짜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진짜 정직하게 일을 해 나가려고 해도 못 하는 거예요. 지금 13층은 덤으로 하는 거예요. 덤으로. 12층 물을 잡기 위해서 제가 돈 남는 것도 없이, 물론 12층도 변수가 많기 때문에 돈은 안 될 거예요. 그러면은 한 열흘 정도, 한 달에 열흘 정도를 한 푼도 못 벌고 진짜 일하는 게 된단 말이죠. 그러면 어떻게 먹고 살아요? 애들 데리고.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. 이런 사람들, 그 70만 원도 그 돈이 안 되는데 50만 원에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. 제가 기분 좋게 70에 그러면 학교 일해서 12층 때문에 하려고 그 약속이 됐는데 50만 원 준다 이래버리면 뭐 내 돈 내고 일해달라는 거잖아요 지금. 이 세상이 이래요 사람들이. 이게 아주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. 이 이틀 12층 때문에 뭐 날렸다는 셈 치고, 아니 12층도 막 하기 싫어지고요. 다 때려치고 싶네 진짜. 아, 굉장히 스트레스 받네. 이 사람들이 날강도 심보를 부리면 안 됩니다. 이 70만원 가지고 4일 일하면 한 푼도 남는 거 없어요. 근데 거기다 50만원으로 이 말장난 해버리면 뭐 이 칼만 안 들었지 강도도 아니고 뭐예요 이게. 이러니까 이 누가 정직하게 일을 하겠어요 대한민국에서. 그래서 손님을 가리는 겁니다. 자, 여기 12층 분이 정말 원하기 때문에 온 거란 말이죠. 좀 웬만하면 안 가요 진짜. 잘 모르는 동네 인터넷 뭐 유튜브 블로그 이런 걸로 일 잘 받지도 않아요. 다 소개로만 다니지. 그거 왔더만 지금 큰 낭패 보고 있잖아요 이거. 지금 신축이나 이런 데서 버는 돈 갖고 쏟아 부어야 된단 말이죠 이거를. 근데 그걸 갖고 또 장난질 해가지고 돈을 아예 뭐 내놓으라 셈 치면은, 그러면 남의 가정 다 죽여버리고 자기는 잘 먹고 잘 살고, 이게 정상적인 생각입니까 이게? 이러니 안 되는 거예요 이게. 누가 정직하게 일을 하겠어요? 대충 일하고 돈 받고 자쁘지. 첫째 문제가 이런 소비자라고 할 수도 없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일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일들이. 진짜 이제 앞으로 놀면 놀지. 이거 지금 이틀 쎄빠지게 일하고 10원 한 장 못 벌고 내 돈만 내버렸잖아요 지금. 내 일당은 고사하고 실리콘하고 지금 경비하고 몇십만 원을 내버렸잖아요 지금. 이러니 안 되는 겁니다. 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이런 사람들 이렇게 장난질 해버리면 안 돼요 이거. 일을 않고 놀아야지. 안 그래요? 지금 이거 하는 것도 아르바이트 한다고 생각하고 진짜 하는 건데 누가 정직하게 일을 해서 돈 벌어요? 에이구, 에휴. 아무튼 아, 오늘 기분 엄청나게 상했어요. 저 집이 할 마음도 다 없어졌습니다. 12층이건 13층이건. 아이고, 70만원도 덤으로 하는 건데 거기 다 50만 원에 하기로 했다고 하면, 아니 내가 바보도 아니고 50만 원에 왜 하겠어요 그거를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참. 아유, 막 안 한다 안 해. 이 천지도 모르고 그냥, 아유, 천지도 모르게 장난치는 거지.
약 500m 앞 시속 50km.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안 해. 씨, 가서 다 뜯어놔 버릴 거야 다. 이렇게 돈 갖고 장난치는 사람들은 일해줄 가치도 없고요. 예, 도로 뜯어버릴 거예요. 이거. 해달래도 이제 마음 돌아섰어요. 안 해줘요. 오히려 이 마음을 곱게 쓰는 사람들은, 예, 돈이 안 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. 근데 저렇게 장난칠라 들고 하는 사람들은, 아니, 돈이고 나발이고 해놓은 거 다 뜯어놓을 거예요 진짜. 씨. 와, 저런 인간들 때문에 이 세상이 제대로 일들을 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. 참, 죽기 살기로 일해놓으면 뭐예요? 저희 장난쳐 보는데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에 함부로 일을 안 받는 거예요. 저런 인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 전화통화 해볼 때 낌새 이상하면 다 그냥 수신 거부해요.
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냥 일 안 하고 노는, 몸이라도 편하게 노는 게 낫지. 쎄 빠지게 일하고, 예? 돈 한 푼 못 벌면 그거 뭐하러 하겠어요 그거를. 그죠? 참나.
약